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변산반도에 살고 있는 시골이장입니다. 아, 요즘 너무 개인적으로 바빠가지고 사실 이제 유튜브를 올린 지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아, 그래서 오늘, 오늘 햇볕도 좋고 저희 이불포를 많이 널어놔가지고 아, 많이 보기 힘든 광경이고 해서, 또 저기 지금 저희 여기 내소사 쪽이 아, 지금 이제 서서히 아, 낙엽이 단풍이 지금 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 여기 얼마나 멋진지, 또 저희 집에 아, 나무에 이렇게 못을 박지 않고 만든 아, 트리하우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뭐 기둥을 따로 밑에서 한 게 아니라 우리 어렸을 때 보면 뭐 톰소의 모험처럼 나무 위에 나무에 스트레스를 주지 않고 만든 아, 트리하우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 부분을 아, 여러분들께 소개하고자 아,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잠시만요. 아, 여기는 지금 저희 집 아, 입구고요. 아, 지금 입구에 지금 이렇게 코스모스도 예쁘게 아, 피었고요. 아이고, 벌도 찬조 출연까지 해주시네. 아, 그래서 지금 우측에 있는 이 집은 아, 제가 작년에 유튜브를 찍으려고 <laughs> 혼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지었던 아, 집이고요. 나중에 아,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오늘 볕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저희가 조그맣게 아, 민박을 합니다. 내소사 앞에서. 네, 오늘 볕이 너무 좋아서. 아, 그리고 저희 마당에서 이게 들어오는 전경이거든요. 아, 저기 보시면은 마당에도 지금 한가득 지금 빨래가 지금 널려 있고요. 아, 여기 내소사에 오시면은 저 뒤에 보이는 산이 아, 내소산이 아니고요. 아, 관음봉입니다. 관음봉. 관음봉이고 산 이름이 능가산 되겠습니다. 능가산 아, 내소사고요. 저기 보이는 아, 정상의 산은 관음봉. 그리고 저희 집 마당에 지금이 십일월이 아닌 시월 마지막 이틀 남아있는 십이월, 시월 이십팔일이고요. 근데 마당에 아직도 꽃이 조금 남았네요. 어우, 거미도 찬조 출연. 집에 호랑이도 있고요. 두꺼비도 있고요.
그리고 산을 바라볼 수 있는 전망 좋은 곳에 아, 제가 이사와서 심은 아, 느티나무가 지금, 지금 수명이 한 이십 년 정도 됐고요. 제가 심기 전에 칠, 팔 년이 됐고 제가 이사 온 지가 이제 십사 년이 됐으니까 예, 이십 년이 조금 넘은 느티나무 나무고요. 그리고 여기에 제가 지주 없이 트리하우스 짓는 지주 없이 나무에 나무에 가지에 지탱해서 오롯이 나무에 지탱해서 이렇게 지었던 부분이고요. 어, 밑에는 아, 태풍에도 견딜 수 있게 이렇게 제비집처럼 밑에 가지에 의지를 하고, 그리고 가지에 힘을 받는 부분은 나무가 스트레스 받지 않게 어, 이불 조각을 아, 이렇게 두툼하게 아, 이렇게 만들어 줬고요. 그래서 나무에 이렇게 못을 박지 않아도 아, 가지에 잘 의지만 하면 아, 이런 식으로 얼기설기하면 태풍에도 견딜 수 있는 아, 트리하우스가 되겠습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나무 가지를 꺾지, 여기 보시면 나무 가지를 꺾지 않고 나무 가지를 그대로 살려서 벽과 아, 하나를 만들었고요. 이렇게 해보니까 태풍이 지금 한번 지나갔고, 아, 이 트리하우스 만든 지는 아, 지금 한 삼 년, 사 년 정도 돼가고 있는데 끄떡없이 지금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밑에 얼기설기 서로 엮어서 아, 한번 올라가서 전경이 얼마나 좋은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요. 자, 안에 들어가면 초입에 호랑이 아저씨가 지키고 있고요. 그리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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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자, 선풍기도 있고요. 그렇다면 여기가 전기가 들어오겠지요. 전등도 있고, 그리고 잠을 잘 수 있게 매트리스도 조그맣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은 좋은 나무, 토정비결이나 동해부가 <laughs> 여기서는 소설책을 읽어야 진짜 제맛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 그, 어, 길이가 여기는 짠짠짠짠짠 밑에서 볼 때는 되게 작아 보이는데요. 아, 여기는 길이가 이 미터 십이고요. 성인이 한 명이 편하게, 두 명은 조용히 잘 수 있는 공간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일로 좋은 게 지금 이 창으로 보이는 창이 지금 두 개가 이렇게 있거든요. 하나는 나무에 가려져 있고 하나는 창인데, 여기서 바라보는 view가 세상 어디에도 없는 너무 멋진 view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조금 줌을 해보면 짜잔, 이렇게 그 능가산 관음봉이 그대로 액자처럼 들어오는, 아, 너무나 훌륭한 <laughs> 트리하우스이고요. <laughs> 제가 엉뚱하게 엉뚱한 생각을 하거나 <laughs> 소설책을 읽을 때, 만화를 읽을 때 여기로 피신해서 아, 사용하는 안식처이기도 합니다. 아, 저희 집은 햇빛이 뜨면 열 시, 아홉 시부터는 해가 질 때까지 햇볕이 들어오는 집이에요. 아, 그래서 저렇게 지금 지붕 위에 이렇게 있는 애가 아, 태양광 전지판이 되겠고요. 그리고 마당에도 지금 저희는 이제 조그맣게 민박을 하니까 손님들 가시면은 이불 커버를, 이불 포를 이렇게 말리는데요. 아, 햇빛이 좋기 때문에 뭐 한 두 시간도 채 안 돼서 아, 말려지고, 또 이렇게 그 이불포가 바람에 살랑살랑 움직이는 게 참 기분이 좋아지게 합니다. 아, 여러분도 나중에 저희 내소사 오시면은 아, 이 멋진 풍광이 다 들어오는 저희 민박집도 <laughs> 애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변산반도에 살고 있는 시골 이장이었습니다. 놀러 오세요.